아, 씨발, 존나 느리네, 진짜. 아. 아니, 2기가인 건 알겠거든? 아, 이제 너무 느리니까 힘들다. 아, 지금 반쯤 눈 감긴 그런 느낌으로 하는 거라 좀 힘들어요. 아, 아, 이번 게임 뭔지 안 보고 왔네? 잠깐만. 아, 힘들어. 아, 뭔가 지금 되게 수면제 먹는 기분이거든요? 되게 졸린 기분이야. 지금 로딩만 계속 오래되고 있잖아. 한 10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시작을 안 해. 원래는 켜서 그냥 하려고 했거든요. 게임을 켜서 하려고 했더니 너무 로딩이 느리니까 부티즌을 키게 되었어요. 아, 졸려. 아, 진짜 반쯤 눈 감고 자고 있는 상태야. 언제 되노? 언제 돼? 아직도 92%야. 언제 시작할지 모르겠지만 시작하면 좀 깨워주세요.
체이서스라는 게임이네요. 아이씨, 왜 이렇게 느려? 아니, 기가 따닌 건 알겠는데 너무 느리다, 야. 라이베리아로 가겠습니다. 네. 터치.
체이서즈.
제르밀라의 생일은 7월 7일.
시작은 역시 이 광석부터 시작해야. 플래타늄. 기적이자 이 돌은 말이죠. 세상에서 가장 높은 에너지를 추출할 수 있는 광석이에요. 하지만 그렇게나 대단한 광석인데도.
베델은 쥐를 싫어합니다. 이게 뭔 게임이려나? 보통 가늠이 안 와. 나 뭔지 제대로 보지도 않고 했단 말이야. 포인트까지 이동해주세요. 액션 스킬을 사용해주세요. 액션 스킬은 오, 나름 괜찮아 보이긴 하네. 잠깐만. 환경 설정을 근데 좀 고쳐야겠어. 근데 이게 지금 하라는 거야? 설마? 오, 쉣. 이게 하라고?
아이씨, 한 대 이렇게 버벅여? 야, 이 씨발. 에반데? 근데 그래픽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뭐, 3D는 되는 것 같으니까 좀 참아볼게요. 라인의 지원? 오이를 싫어합니다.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이름이군. 그렇다면 네가 태양을 대체할 물건을 만들어. 대답할 생각은 그런 방법이야 많지.
동기야. 씨.
쓸어버려주지.
내려다보냐? 핫! 야! 핫! 핫! 서먹어! 야! 핫! 나야! 하! 자! 핫! 하! 야! 핫! 야! 늦었어. 핫! 하! 하! 핫!
이거 시작은 괜찮다.
핫!
어떤 게임이려나? 게임을 제대로 안 봐서 모르겠거든? 뭐 스토리 게임인가? 이거?
오늘의 일정을 체크해볼까요?
이씨, 어디서 어떻게 눌러야 되는 거야 이거 시발.
그럼 전투를 준비해볼까요?
이건 또 뭐 게임이야 도대체.
느려 터졌어. 처먹어! 무시하냐?
목표
이쪽으로 가는 건가? 저쪽으로 가는 건가? 감이 안 가는데. 아니?
먹으세요.
이게 가독성이 좀 많이 떨어진다. 잘 안 보여 뭔가.
먹으세요. 성면. 주저할 때가 임무 완수. 수고하셨어요, 중재자님.
아, 그냥 그만할란다. 아, 너무 힘들다. 아, 근데 그래픽 자체는 상당히 좋고 재밌는 것 같은데, 예, 게임 자체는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아, 너무 지금 폰 상태가 안 좋아갖고 이거를 더 평가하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